아이고. <clears throat> 간다. 힌트? 힌트라 적혀있는데. 라이어! <laughs> 아, 저 신고 갈걸. <laughs> 길 좀 터주라. 아! 좆됐다. 가운데로 가야 돼. 먹고. 이거 그냥 가면 되나? 아! 뭔가. 오케이. 이건 마지막은 세 번째겠지? 깔끔하고. 마지막은 세 번째겠지? 2, 1. 딱깡 쓰고. 됐어, 됐어. 1등이야. 가자, 가자! 아, 나이스! 애들 쓰세요. 애들 쓰세요. <laughs> 기다리자, 루이지야. 다 더 기다리자. <laughs> 아이고, 이겼네. <laughs> 아이고. 아, 파랑이 따효니님이에요? 아이고, 이거 죄송해서 어떡하나. 미안합니다. 제가 더 잘하나봐요. 찍어주고. 아무것도 없냐? 뭐야? 아, 씨! 와! 아, 뭔가 했네, 저거. 저 토관에서 나오겠다.
내가 먹었지. 막았고? 아! 못 막았다. 큰일 났다 이거. 아, 먹고 오자, 먹고 오자, 먹고 오자. 너네 이거를 못 깨고 있었냐? 아이고. 젤다 다시 주나? <laughs> 아이씨. 아니. 근데 뛰어. 뛰어. 안 늦었어. 야, 폭탄 누가 설치해놨냐? 어우, 역겨워. 제발, 뭔가 끝인 것 같은데. 으아! 넘겨, 넘겨, 넘겨. 나이스. 나이스. 아이고. 내꺼, 내꺼. 아! 야, 파랑이 잘한다, 근데. 아, 이거 잡아야 되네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왜 잡고 있는데? 이거 왜 잡고 있는데? 아니네? 아, 끝인 줄, 여기. Nice, nice, nice! 나와라, 나와, 진짜. 아, 나와! 이거 들어가지죠? 이 버전 들어가지지? 나이스! 파사! 아! 죄송해요. 구나. 오, 잘 막네, 마리오. 개 잘 막네.
으아! 고맙다. 나 1등이야. 죽어, 죽어. 야, 존나 잘한다, 루이지. 아, 씨. 취소. 잘한다는 거. 죽어, 마리오. 나와! <laughs> 어? 호잉? 아! 실화인가? 아, 제발. 개똥맵 냄새. 어우, 뒤질 뻔. 아우, 개똥맵 냄새 난다 했다. 아! 아, 씨. <laughs> 다 왔는데. 전판이랑 똑같은 맵 아님? 아이씨, 나와봐 좀. 아, 맵 똑같은데 전판이랑? 난 해봤기 때문에 잘할 수 있다. 아, 씨발. 좆됐다. 마리오 제발 뒤져라. 마리오 제발 뒤져라. 아! 난 빙신인가봐. 난 안 되는 놈인가봐. 그냥 접을까? 나 스위치 부실까? <laughs> 그냥 안 되는 놈 같은데. 집중한다. 아, 씨.
이거 스크롤 있다. <laughs> 죽었구요. 꽃도 주네. 해자네. 아! 저장 나이스. 으아! 안돼! 아, 이거! 야! 우와! 살아남아, 진짜. 절대 살아남아. 아! 아니, 이거는, 아, 죄송한데 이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돼요. 저 이렇게 이기는 건 쪽팔려요. 저 이렇게 이기고 싶지 않아요. 제가 그래도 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. 스포츠예요.